안녕하세요. 다육앤꽃그림입니다. 항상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서 또 예쁜 아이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육이를 부탁해는 만원 이상 택배 가능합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리고요. 예쁜 아이들 아주 예쁘, 예쁘게 물들어서 예쁜 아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요즘은 군생 십이 센티미터 음, 풀분에 어, 요렇게 대세를 탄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요즘 날씨가 추운 관계로 주문을 하시고 사장님한테 꼭 여쭤보셔요. 언제쯤 보내주실 건지 또 바로 보내주실 건지 그 날씨에 따라서 살짝 다를 것 같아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아이시 핑키는 정말 색감 예쁘거든요. 완전히 이보다도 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가격 만 오천 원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요렇게 육두, 육두, 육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많이 굳혀져서 짤막해졌고 그냥 묵어지면서 살짝 이렇게 맑은 톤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그렇게 많이 줄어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잡혀져 있거든요. 아우, 예쁘죠? 요거는 두수도 더 많으면서 얼굴도 아주 예쁘게 잡혀져 있습니다. 요 아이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육두, 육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베나사가 삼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아우, 너무 예쁘게 생겼죠. 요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요렇게 파랑새처럼 요런 블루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물들면 요렇게 나중에 이렇게 진한 색감으로 물이 든다고 합니다. 요거는 베네사 삼두로 되어져 있어요. 한 몸이겠죠. 요건 만 오천 원에 해주십니다. 삼두. 요거는 한 포트가 있습니다. 핑커벨, 어우, 정말 이 아이들 순식간에 인기가 정말 좋았어요. 요 이제 삼만 원 하는 아이들 삼만 원만 해도 가격 착하잖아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아이들. 근데 이만 오천 원에 해주시다 보니까 어우, 인기가 갑자기 너무너무 좋아졌죠. 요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올금으로 변하는 과정에서 색감이 올금 색감은 완전히 아니지만 요렇게 연두색이 남아져 있죠. 백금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안쪽에 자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이만 오천 원에 해주십니다. 이렇게 올금으로 변하는 과정에서 진짜 꽃처럼 너무너무 예뻐요. 요거 있고요. 한 포트 있고요. 요거는 안쪽에 한번 보세요. 자구들이 너무 <laughs> 바글바글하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수형이 이렇게 가지런하게 예쁘게 되어져 있지요. 아, 그러니까 조금 더 지나야 요런 아이들은 올금으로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색감이 노랗게 변하는 거 보니까 올금으로 나오겠죠. 여기 백금도 섞여져 있고요. 아, 예쁘죠. 요 아이들 이렇게 두 포트 이만 오천 원 합니다.
한 포트에 이만 오천 원 하죠. 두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아, 피치민트 정말 가격 착하게 해주셨거든요. 근데 <laughs> 요 아이들 있어요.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오, 두 포트를 안 가지고 가시네요. 요 아이들 정말 예쁘거든요. 엄청 빨간 그 모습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예뻐요. 처음에 요 아이들 나올 때 정말 그렇게 예쁘게 예쁜 색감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름에 물이 빠지면서 지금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두수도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나올 때 이 아이들 삼만 원에 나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예전 가격하고 요즘 안 맞아서 이만 원에 할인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군생을 한번 예쁘게 색감을 어, 물을 들여보세요. 정말 빨개지게 예쁘게 물이 들더라고요. 요 아이가 물 들으니까 샤를로즈 물든 것처럼 그 비슷하게 되더라고요. 아, 디스커버리 철화 요렇게 예쁘잖아요. 어, 분갈이 해놓으면 동그란 화분에 가운데 딱 맞게 분갈이 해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요 아이도 이만 원에 삼만 원 하는 아이들 이만 원에 할인을 해주시고 있거든요. 물도 들어서 묵은둥이도 되지만은 요렇게 상큼한, 아주 상큼한 느낌을 가지게 하는 요 아이 두 포트 남아져 있습니다. 요런 수형을 가진 철화가 있고요. 요런 수형을 가진 철화가 있어요. 참 독특하죠. 요렇게 분재처럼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아우, 하나 가운데 포인트 딱 잡고 있죠. 정말 특이하게 요렇게 수형이 잡혀져 있는 아이 두 포트가 있는데 여기 한 포트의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오스만도 소개를 해드렸죠. 오스만투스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가격 착하거든요. 팔천 원 합니다. 오스만투스. 이렇게 모습은 이런 모습으로 되어져 있고요. 핑크색으로 완전히 또 물이 도를 것 같지요. 이렇게 돌기도 올라온다고 하는데 지금은 돌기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요런 아이들 팔천 원 하고요. 아, 실루엣 군생도 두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어, 요렇게 작게 삼두가 완전히 굳혀져서 아주 작게, 요거는 이제 콩분두 소분의 정도에서 예쁘게 키우시면, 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예쁘죠? 만 이천 원 하고요. 요렇게 조금 큰 아이가 있습니다. 얼굴 요렇게 크게 되어져 있고요. 자구가 요 안쪽에서 삐져나오고 있는데요. 요 아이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요 아이들 가격 만 이천 원에 있습니다. 예쁘죠? 어, 캡틴 헤이도 가격은 팔천 원 하는데요. 요 캡틴 헤이도 살짝 목대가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살짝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모아서 식물 지지대로 이렇게 해, 해서 분갈이를 해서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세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한 포트에 가격 팔천 원 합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층수도 많습니다.
먼로 같은 경우에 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어서 이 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오천 원에 해주십니다. 노블레드가 가격 만 원에 있죠. 요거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노블레드 같은 경우에는 엄청 종류별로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 할 거 없이 많이 나옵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항상 나오고요. 요즘은 이제 또 빨갛게 물들을 때라 노블레드가 어, 가을에 조금 더 많이 나오죠. 여름에는 뭐 다른 아이들도 물 빠지면 초록색이긴 하지만 요 아이가 물 빠지면 완전 <laughs> 초록색으로 이 모습하고는 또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지만 두수가 아주 많게 있는 아이들, 얼굴 이렇게 큰 아이들 다 섞여져 있어요. 요 아이들 가격 어, 어, 만 원 하는 아이들 팔천 원에 할인을 한번 해주셨는데 제가 또 팔천 원에 한번 올려놓도록 할게요. 화이트 초이스도 묵어지면 요렇게 색감이 예쁘게 나오잖아요. 요렇게 들어가는 과정도 너무너무 예뻐요. 옥색깔 요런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죠. 있고 통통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살짝 물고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물이 들어가면 요런 색감으로 바뀌고 요렇게 색감이 변해가는 과정도 참 예뻐요. 돌기가 잎장 전체에 다 있어서 볼록하니 더 예쁘죠. 요 아이들 가격 만 원 하는데 육천 원에 할인을 해주십니다. 묵어져서 얼굴은 다 작게 굳혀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쿠스 엣지가 가격은 만 이천 원 합니다. 쿠스 엣지가 삼 두로 되어져 있어요. 쿠스, 쿠스 엣지. 요즘 요런 아이들 쿠스 엣지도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너무 예쁘지만은, 오, 요즘 요렇게 빨갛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상큼하게 물든 아이들 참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요렇게 끝에 보면은 또 다릅니다. 아우, 예쁘죠? 요 쿠스 엣지라는 아이가 가격 만 이천 원. 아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의 군생들이 만 원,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요 선택, 군생을 선택할 때는 너무너무 가격이 괜찮아서 좋은 듯 합니다. 패트리시아도 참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예전에는 외두로 나왔는데 요즘은 십이 센티미터로 해서 삼 두부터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요렇게 사 두로 되어져 있어요. 사 두, 여기도 사 두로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오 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오 두도 있고요. 사 두도 있고요. 섞여져 있죠. 다 사 두, 오 두로 되어져 있는데 오늘 할인을 해 주십니다. 오늘 만 원으로 할인을 해 주십니다. 어, 만 이천 원 하는 아이들 만 원이면 요렇게 사 두, 오 두가 제일 착한 가격으로 한번 소개를 해 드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삼 두에 만 원까지도 소개를 해 드렸는데요. 요 아이들 정말 착한 가격으로 할인을 해 주십니다. 사 두, 오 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 아이들 만 원에. 어우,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잖아요. 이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아라베스크도 정말 착한 가격으로 주시죠. 아라베스크가 큰 아이들, 어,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삼 센티미터 풀분에 있는 군생들은 아무래도 얼굴도 크면서 몸값도 거하지요. 층수도 많으면서 요 아이들이 물드니까 지금 너무 색감 예쁘죠. 진한 색감으로 전체적인 색감으로 물이 듭니다. 지금은 약간 안쪽에 초록색이 보이다 보니까 더 상큼하게 예쁜 것 같아요. 요 자체도 아주 예쁘게 이제 상큼한데 아주 빨갛게 전체적으로 다 빨갛게 물이 들다 보면은 완전히 묵어져서 들다 보면 더 완전히 팥죽색 그거까지 또 적색으로 또 표현이 될 정도로 많이 물이 들죠. 요거는 아가까지 해서, 어, 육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비바체라는 아이, 비바체 가격은 만 오천 원 하는데요. 요 아이들도 자구가 나오면서 살짝 위로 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약간은 요 자라고사 그 필도 있습니다. 끝에 <laughs> 라인이 손톱끝이 좀 진하다 보니까 저가 느껴질 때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요 아이도 오늘 할인을 해 주십니다. 만 오천 원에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군생으로 있는 아이인데요. 가격 오늘 만 이천 원에 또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삼천 원 할인을 해서 만 이천 원에 해주십니다. 이런 경우는 또 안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또 큰 잎장이 하엽으로 지고 나면 군생으로 오밀조밀하게 예쁘게 형성이 될 것 같아요. 음, 볼레르, 볼레르가 가격 만 오천 원에 어이구 얼굴 엄청 얼큰이 볼레르, 얼큰이 볼레르면서 층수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이 물들면 눈에 더 확실하게 예뻐지겠죠. 자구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이제 자구가 이렇게 하나가 나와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삼두가 되어져 있고요. 요는 얼굴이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어요. 잎장 수도 많으면서 얼굴이 커서 물들면 훨씬 예쁘겠죠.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요. 요 가격 만 오천 원에 되어져 있습니다. 모산도 있어요. 모산은 예전에는 외두로 기본 풀분에 많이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모산도 마찬가지로 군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두, 오두, 삼두 이렇게 군생이 되어져 있는데요. 굳혀져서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예쁘게 통통하게 되어져 있는 모산 만 이천 원 합니다. 사두 뭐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요 아이들 이렇게 층층이 많으면서 빨간 톤으로 물들면서 조금은 안쪽에 베리처럼 길쭉하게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예쁘죠? 아우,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빨갛게 물들면 층이 많고 얼굴이 커서 예쁠 것 같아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요 정도 크기가 나옵니다.
멜로망스 군생으로 되어져 있죠. 요 군생도 가격은 이만 오천 원 하는데요. 멜로망스라는 아이, 멜로망스가 처음에 외두로 나올 때 몸값이 있게 나왔던 아이예요. 말간 종류의 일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간하고 교배종으로 되어진 아이라고 해요. 그래서 더 묵어지면은 음, 맑은 톤으로 바뀌면서 더 색감이 예뻐지게 물이 들겠죠. 살구민금, 살구민금이 요 아이들 아우 이렇게 묵어지면서 늘어지면서 여기 안쪽에 어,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아유 예쁘네요. 요 아이들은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셔도 되고요. 농분에, 오래된 농장 가면은 농분에 이렇게 늘어지게 키우면서 이거를 그냥 늘어지게 놔두면은 목대도 굵어지면서 정말 정말 색감 예쁘더라고요. 울금도 있네요. 이렇게 요 아이들은 이제 웃자람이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살짝 웃자라서 요 아이들은 이제 목대가 형성이 된 듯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구들이 여기에서 또 오밀조밀하게 나와져 있기 때문에 농분에 이렇게 심어서 요 아이는 늘어지게 하고 여기 다시 나오는 아이들 이렇게 키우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아요. 수영을 아예 잡아서 <laughs> 나왔네요. 가격 팔천 원 합니다. 아란타도 있어요. 아란타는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아란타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져 있고요. 아란타는 이제 자구들을 많이 품어주는 아이들이죠. 색감도 예쁘면서 가격도 착하면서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죠. 또 키우기도 수월하고요. 요렇게 하나하나 보면 너무너무 예쁘죠. 프리즘을 좀 닮았나요? 그런 느낌도 살짝 있는데요. 여기 할인을 해서 만 원에 해주십니다. 만 이천 원 하는 아이들 오늘 할인을 해서 만 원에 해주시고요. 음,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가격 착하게 드렸죠. 만 육천 원에 주셨는데요. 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서 얼굴도 이 정도 크기가 있는 아이들 둘, 오두, 여기 생장점이 무너져서 안쪽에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요 아이들 착하게 가격 할인을 해서 이만 원 하는 아이들 만 육천 원에 해주셔서 요 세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요것도 생장점이 이쪽에 무너지는 바람에 자구가 몇 개가, 아, 여섯 개 뭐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다 합하면 어, 주수가 많아지겠죠. 요 이제 얼굴이 커져야 되겠죠. 얼굴이 커지고, 어, 화분을 옮겨주면 훨씬 더 클 것 같아요. 요것도 얼굴이 커서 사두로 되어져 있는데요. 얼굴이 커서 이게 빼곡하게 넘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만 육천 원에 플로리디티 해주시고요. 에케마리아, 에케마리아, 항상 에게마리아라고 하는데요. 에케마리아라는 아이예요. 에케마리아하고 조금 입장도 틀리고 색감도 다릅니다. 에케마리아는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들이죠.
요렇게 어, 아가 나와서 사두로도 되어져 있고요. 요 아이는 삼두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삼두 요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요. 만 이천 원 하는 아이들 오늘 만 원에 할인을 해 주십니다. 아유, 예쁘죠? 예뻐요. 요 아이들이 핑크색으로 물드니까 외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좀 핑크색으로 물드니까 형광 핑크 같아요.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 가격 만 원에 할인을 해 주십니다. 화이트 그리니도 묵은둥이죠. 이 아이도 가격 만 이천 원 하는데요. 화이트 그리니가 뽀얀 백분을 가지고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어요. 얼굴 예쁘죠? 분지도 하는 모습 보입니다. 아, 만 이천 원 하는데요. 이렇게 달달 달궈져서 이렇게 예쁜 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레드 오렌지, 레드 오렌지도 어, 정말 또 예쁘게 물들으면서 요 아이들이 인기가 좋았었는데 물이 살짝 덜 든 아이들은 이렇게 남아져 있어요. 그래서 수형은 조금씩 다릅니다. 얼굴이 크면서 이렇게 큰 수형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여기에서 한 군데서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나왔으니 얼굴이 또 작을 수밖에 없겠지요. 가지런한 이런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 어, 이만 원 합니다. 레드 레몬 퀸이에요. 가격은 삼만 원 하고요. 옛날 예전에 나왔던 어, 요 아이들이라고 하는데 적심을 해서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쁘죠. 아이들도 있어요. 또 그냥 구입을 안 하셔도 이렇게 힐링하는 재미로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잔잔하게 굳혀져서 색감은 아주 아주 예쁘게 적심 자국은 있습니다. 몸값은 있습니다. 삼만 원 하는 아이들 한번 이렇게 예쁘게 보시고요. 또 체리 환타지 가격은 이만 원 합니다. 여기 체리 환타지, 레드 환타지 헷갈려 가지고요. 요거는 체리 환타지. 아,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끝라인하고 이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군생으로 되어져 있는데 군생은 거의 다 아직 가격이 안 내려와 있잖아요. 이만 원 하는 아이들 오늘 만 육천 원 어, 가격을 할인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 오 두 이상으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남아져 있는데요. 요 아이들은 조금 더 키우면 얼굴이 다 형성이 되고 층층이 많아지면 조금 큰 분에 화분에 심어 놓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만 육천 원에 오늘 할인을 해 주시고요. 파이어볼 철화예요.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요. 색감도 특이하면서 빨간색도 아니고 브라운색도 아니고 참 특이하면서 여기 잎장의 끝도 둥글둥글하면서 손톱도 별로 없으면서 <laughs> 요 아이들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그래도 요 색감이 조금 특이하고 매력적이어서 많이들도 찾으셨어요. 세 포트 남아져 있는데 가격은 만 원 합니다. 음, 페어리퀸도 가격은 만 오천 원 합니다. 페어리퀸도 아마도 요 아이들이 외두가 몸값이 거했었는데 요렇게 적심을 해서 군생을 만든 듯 합니다. 요것도 특별하게 정말 색감 특이하죠. 그래서 요것도 조금 더 키우면 훨씬 더 예쁜 얼굴을 할 것 같아요. 삼 두나 사 두로 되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페어리킹 가격 만 오천 원에 있습니다. 아유, 조금 더 키우면 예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요런 아이들 키워보지 않아서 한번 또 데리고 갔지요. 이렇게 빨간색도 나오나 봐요. 완전히 요건 진한 색감인데요. 저는 요렇게 형광 핑크까지만 가는 줄 알았더니 진하게도 가나 봐요. 만 오천 원 하고요. 옐로우 멜로우가 이렇게 예쁘게 굳혀진 아이예요. 키도 크지 않으면서 두수는 여기도 자구가 나오는 아이들이고 사두도 있고요. 사두 이상으로 이렇게 네 포트가 남아져 있는데 가격 착하게 팔천 원에 주시고요. 여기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로사도 색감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굳혀져 있잖아요. 외두로. 그래서 요 아이들은 이제 뭐 더 이상 굳혀지, 작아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가격 오천 원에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데 저는 이 아이를 보면 꼭 초연하고 많이 닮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 통통한 초연 있죠? 그 색감하고도 살짝 비슷한 아이들. 요 가격 오천 원에 있습니다. 샤니는, 샤니 군생은 항상, 어, 아직 샤니 군생 가격 착한 아이 못 봤어요. 거의 다 똑같이 이만 원. 요 군생이 얼굴이 더 많습니다. 요거는 얼굴이 오두로 되어져 있고요. 음, 예쁘죠? 어, 스파이시 로즈라는 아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있습니다. 스파이시 로즈는 예전에 가격 비하면 훨씬 착하지만 요즘 또 요렇게 기본 풀분에 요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가격은 이만 원에 있습니다. 살짝 몸값이죠. 핑크 에이스 금이 요 적심으로 되어져 있지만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아이들, 어, 가격 만 원에 착한 가격으로 있고요. 화이트팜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이두로 되어져 있어요. 거의 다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요렇게 남아져 있어요. 어, 요렇게 색감이 진하게 들어가면 너무너무 예쁘고요. 철화는 바뀌지 않나요? 어떤 아이들은 철화, 이게 모종이 또 철화가 있는 아이들은 철화로 나중에 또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철화가 좀 몸값이 거의 귀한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요거는 뭐 철화가 바뀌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는 않네요. 우사미인, 우사미인도 소개해드렸죠. 여기 목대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색감은 이렇게 진하게 들어갑니다. 어, 펜지도 가격은 만원 합니다. 아유, 너무 귀엽고 예쁘죠. 요 기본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어, 두 포트 남아져 있는데 가격은 만원 합니다. 핑크니모, 핑크니모는 어디나 다 소개를 해드립니다. 핑크니모, 어, 만원 하든 팔천 원 하든 요렇게 핑크니모가 이런 모습으로 많이 나왔는데 여기 다육이를 부탁해는 또 색감이 조금 더 예쁘게 물이 들어져 있는데요. 많이 굳혀지면서 요 아이 보면은 얼굴이 자구가 이렇게 많이 커졌어요. 그리고 엄마 몸은 줄어들면서 자구가 이렇게 커졌어요.
보이시죠? 자꾸 커지면서 엄마는 줄어들면서 이제 다 나중에 다 합해지면 훨씬 더 예쁘겠죠. 착하게 가격 팔천 원에 주십니다. 화이트 길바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화이트 길바는 조금 특별해요. 색감이 음, 특별하죠. 이렇게 예쁘게 또 물을 분갈이를 하면은 요 아이들 살짝 얼굴은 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다 굳혀져서 얼굴은 작게 촘촘하게 되어져 있는데 색감 정말 특이하죠. 너무 예쁜 색감을 가지고 있어요. 가격은 팔천 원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육이를 부탁해서 또 예쁜 아이들, 새로 입고된 아이들, 기존에 있던 아이들 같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